달궈진 화덕 같은 우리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어, 다닐 때 이제 겨울 되면 교실에 이렇게 중간에 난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통 밖으로 빼서 그럼 주번이 되면 <clears throat> 두 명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주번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 난로 피울 때가 되면 아침에 주번이 하는 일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유를 받아오는 겁니다. 이제 급식실 가서. 그리고 하나는 그 난로에 뗄 조개탄, 그거를 이제 뭐 무슨 실이라고 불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창고에 가면 선생님이 이제 나눠줘요. 그럼 이제 양철통을 들고 가면 온 이제 전 학년이 주번이 그걸 다 가지고 빈통을 갖고 가면 거기서 이제 삽으로 퍼서 조개탄 이제 담아주면 그거 가지고 와서 이제 난로에 넣어가지고 불 붙여서 난로 피우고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일정한 양을 똑같이 퍼주죠, 선생님이. 근데 무슨 일인지 그날 저희 반의 주번애가 평소보다 굉장히 많은 양을 조개탄을 어디서 받아온 건지 친구 다른 반애하고 가위바위보해서 따먹기를 해서 <laughs> 얻어온 건지 딱 봐도 많이 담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 이거 다 떼면 얼마나 더 따시겠냐 <laughs> 이래가지고 거의 일 점 오 배 되는 조개탄을 한꺼번에 다 집어넣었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후끈후끈한 겁니다. 이제 들어오는 선생님들, 이제, 아, 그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야, 이 반 왜 이렇게 따뜻해 이러면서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 이제 가운데 난로가 있으면 그 중간에 가에 앉은 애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거기서 이제 멀어지는 거예요. 뜨거우니까 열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게 달아올라가지고 그 쇠, 쇠로 된 그 난로가 이렇게 겉이 벌겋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야, 이러다 이거 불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마 그런 상태 달궈진 난로라든지 양철 이런 걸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푸라기나 종이 같은 거 거기 대면 그게 불이 아닌데도 어때요? 가만히 대고 있으면 나중에 그을리다가 연기가 나다가 불이 붙습니다. 불이 아닌데도 달궈져 있으니까 거기에 마른 뭔가를 갖다 대면 결국 불이 붙어버리더라고요. 만약에 그때 우리 반 아이들 중에 호기심 많은 누군가가 노트를 거기 갖다 대거나 했다면 아마 불이 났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날 따뜻하게 어쨌든 지냈던 기억은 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달궈진 화덕 같은 우리 마음. 그런 난로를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밝혀서 드러내는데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게 너희들이 달궈진 화덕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 불은 안 보이지만 벌겋게 달궈져서 언제든지 메마른 지푸라기라도 거기에 갖다 대면 금방 불이 일 듯한 상태다, 너희들이. 잠시 지금 불이 안 일어나는 것은 마치 그, 어, 빵을 만드는 사람이 반죽을 일으키는 동안에는 화덕을 쓰지 않으니까 거기에 불을 더 지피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불이 안 붙어 있을 뿐이지, 그때만 잠시 불 일으키기를 그치는 것뿐이지 언제든지 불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너희들은 지금 달궈진 화덕과 같은 상태다. 비유적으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특별히 앞에 말합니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간음하는 자라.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자기들의 신을 삼고 하나님보다 그걸 더 하나님처럼 여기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 그걸 지금 선지자는 간음한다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우상을 섬긴다는 게 그 앞에 가서 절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는 시도. 그건 다 영적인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에게 혹시 그렇게 하는 건 어떻게 취급되느냐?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뭔가 신앙적인 행위를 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통해서 내 욕망을 채우려고 한다면 대상만 하나님이고 이쪽은 다른 신일 뿐이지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간음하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게 하나님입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 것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광야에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지만 그 행위를 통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얻어내려고 하는 시도하는 하면 그것도 간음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걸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하는 헌신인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헌신인가? 다른 똑같은 강도의 헌신인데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하는 헌신이라면 그건 영적인 간음이라는 거죠. 영적인 간음. 그래서 달궈진 화덕, 그런 시도가 잦아지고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언제 죄악이라는 불이 붙어도 이상하지 않는 달궈진 화덕과 같은 상태가 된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잘 믿으면 그 대가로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주셨으면 하는 기대가 우리 안에 다 있긴 하지만 참된 신앙은 하나님에게 이미 내가 자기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내가 구하, 구해서 얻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얻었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하여서 내게 전부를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 삶을 드리고 헌신한다. 이게 참된 믿음의 방향이죠. 이게 참된 믿음의 방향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참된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첫 번째, 너희들의 마음이 지금 달궈진 화덕과 같다. 언제 이 가늠하는 것과 같은 상태로 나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다. 풍선을 불어가지고 빵빵해져서 조금만 날카로운 게 닿기만 하면 빵 터지기 직전의 상태. 그게 지금 너희들의 상태다. 두 번째, 호세아 선지자가 오늘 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의 모습은요, 교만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그런 달궈진 화덕과 같은 상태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죄 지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거룩한 줄 알아요. 깨끗한 줄 알아요. 우리 열심히 절기 지키고 절기 때 양과 소를 지정된 법률대로 율법대로 다 절차를 따라 다 잘 드리고 하는데 뭐가 문제냐는 거죠. 그런데 언제든지 자신들은 죄 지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그걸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죄 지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조금만 방심하면, 조금만 틈이 생기면, 때로는 시간의 틈, 막 바쁘게 살 때는 죄 지을 생각도 못하다가 여유가 생겨요. 그러면 딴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해볼까? 아, 저거 재밌을 것 같은데. 생각의 틈, 생각의 틈, 시간의 틈이 생기면 사단은 어김없이 그 틈 사이로 우리의 죄가 자랄 만한 영양분을 막 집어넣습니다. 내가 원해서가 아니에요. 그때 사단이 우리의 그 벌어진 틈 사이로 죄가 자라도록 집어넣는 영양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교만이에요, 교만. 지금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 선지자가 너희들이 교만으로 인하여서 지금 달궈진 화덕과 같은 처지라는 것을 모르고 있다. 여러분, 교만의 가장 큰 효과는요, 자신의 처지에 대하여 눈을 가리게 만들어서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서도 그게 죄인 줄 모르게 만든다는 데 있어요. 그게 교만이 주는 가장 큰 효과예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교만한 줄 몰라요. 옆에 있는 사람은 다 알아요. 오늘 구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방인들이 그들의 힘을 다 빼앗았는데 그걸 모르고 있어요. 마치 삼손이 잠자는 동안 머리털이 밀렸는데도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소리를 듣고는 일어나서 자기가 이미 힘이 빠진 줄 모르고 하나님이 자기를 떠난 줄 모르고 힘을 쓰려고 막 해봤는데 어떻게 됩니까? 맥도 못 추고 잡히는 거예요. 이미 이스라엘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그 힘이 다 빼앗겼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죠.
백발이 무성해졌는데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미 늙어서 힘이 다 빠졌어요. 그런데 자기는, 자기들은 지금 아직 젊은 청춘인 줄 안다는 거예요. 비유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가끔 우리도 실제 생활하다 보면 내가 나이 먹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아직도 이팔 청춘인 줄 알고 막 몸을 막 사용하다가 이렇게 무리가 와서 어, 낭패를 겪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만히 보면 뭐 저만 해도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올 초에 이제 고등부 아이들이 우리에게 좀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하고 좀 어울려 보려고 운동장에 가서 공을 찾아. 어, 마음속에 이제 나도 소시적에 좀 공 차는 거 동네에서 좀 방귀 좀 끼고 다녔고 공 좀 찬다고. 뭐 이렇게 하여튼 공 차는 거 자신 있다. 내가 아직까지 너희들하고. 그래서 이제 아이들하고 뛰, 한, 한 뛸까 해가지고 뛰었는데 어, 오 분 만에 체력이 <laughs> 바닥이 나더라고요. 오 분 만에. 얘들이 전반 후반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하다가 한 시간 좀 차고 난 다음에 그냥 입에서 단내가, 야, 전반전 언제 끝나냐. 그러니까 그냥 계속 찬다는 거예요. <laughs> 그만 차자 이럴 때까지. 두 시간을 찼거든요, 그날. 일주일 동안 온 삭신이 쑤시면서 얼마나 아이들하고 찼다는 데는 의미가 있었지만, 야, 마음은 십 대, 이십 대 같은데 야, 나도 몸이 이제 아니구나, 그게. 저렇게 뛰어다닐 수는 없구나. 그걸 이제 머리가 인지하지 못한 채 뛰어다니니까 몸이 이제 병이 나는 거죠. 그 체력을 회복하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교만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처지를 모르게 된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교만으로 인하여서 너희가 이미 백발이 무성하고 이방인들에게서 힘이 다 빼앗겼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 마음만 먹으면 뭘 할 수 있을 것처럼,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처럼 그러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 그게 보이는 거예요. 저러다 큰일 나지. 저러다 와장창 무너지지. 오늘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교만의 더 큰 해악은 자신들이 지금 죄악 가운데 있다. 언제 죄를 저질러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달궈진 화덕과 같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고 시도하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살 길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이미 다 끝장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 나오기만 하면.
아버지에게 배은망덕한 아들이 되어서 집 나갔던 그 둘째 아들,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어서 스스로도 내가 아버지 앞에 가서 고개 들고 저 왔습니다 이럴 처지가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아버지 집에 가면 종으로라도 여기 있는 것보다는 좀 낫지 않겠나라는 마음으로 그래도 양심은 남아가지고 그렇게 돌아오는 그 탕자 둘째 아들처럼 그래서라도 돌아오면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맞아주는 거예요. 달려나가서 왜 이제 오냐 이놈의 자식아, 내가 매일매일 동구 밖에 나가서 너를 기다렸다. 그렇게 맞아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인데 이스라엘 백성은 교만으로 인하여서 돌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런데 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시대의 수많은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사망과 죽음의 길이 앞에 놓여 있는데도 그 길 끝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넓은 길, 찾는 사람이 많은 길이어서 성경에서 분명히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걸어가는 멸망의 길, 그 길을 향하여서 불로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달려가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죠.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지요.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명, 명백한 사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그 구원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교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것처럼 그 구원의 길을 오늘날 예수님에게서 찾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나보다 좀 더 힘이 세 보이는 다른 사람, 더 큰 권력, 제도에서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구나. 힘이 다 빠지고 이미 백발이 되었어요. 그걸 인지했지만 그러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어디로 찾아갑니까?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고 앗수르로 가는 거예요. 애굽은 이미 옛날부터 힘이 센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앗수르라는 신흥 강국이 나타날 때, 나타날 때쯤에 애굽, 애굽은 이제 힘이 빠져가는, 그러나 과거의 영광은, 영광과 명성은 가지고 있는, 근데 앗수르는 새로 떠오르는 제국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에게 부르짖었다가 도와달라고, 애굽이 거절하면 앗수르에 갖다 붙고 그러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나보다 좀 더 힘, 힘센 사람 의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저기 복싱 세계 챔피언이 야, 내, 나한테 와. 내가 너의, 너의 편이 되어줄게. 나한테 오면 내가 너를 보호해 줄 수 있어. 이러고 있는데 거기 안 가고 우리 옆집에 싸움 좀 잘해 보이는 덩치 큰 형, 그 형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마치 그와 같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데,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지우지하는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은 보지 않고 교만으로 인하여서 애굽에 찾아가고 앗수르에 찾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만은 우리의 영적 시야를 아주 협소하게 만들어서요, 자신 외에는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만들어요. 마치 예전에 우리 체육대회 하면서 그런 거 해보시죠. 꽃갈 모자를 얼굴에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되니까 끝에 조그마한 구멍으로 보이는 것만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시야가 좁습니까? 그 고기 발 밑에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죠. 요거 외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나만 생각하는 지독한 자기 중심성에 사로잡힌 신앙생활을 해요. 교회는 나오는데 모든 신앙생활의 중심이 자기 문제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 문제를 위해서만 기도하고 내 문제를 위해서만 부르짖고 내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이게 내게 도움이 되는지 필요한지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이 일을 맡았을 때 내게 도움이 될까? 얼마나 교만합니까? 골라가면서 하는 거죠, 신앙생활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항상 내 안에 혹시 영적 교만의 싹이 자라고 있지 않은가? 벌어진 틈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 틈 사이로 사단에 심어놓는 그 영양분, 교만이라는 영양분, 그게 내 안에서 자라지 않도록 늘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주어진 것들을 사용하고 쓰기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달궈진 화덕과 같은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식혀서 자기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함으로 교만이라는 자양분이 우리에게 공급되어 그것이 자라 열매 맺는 그런 악한 신앙인이 아닌 겸손함으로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